안녕하십니까. 메이플자이 전문 부동산 넷입니다. 조합에서 보유하고 있던 보류지 매물을 소개합니다. 보류지 매물이란 각종 소송 등에 대비 조합에서 보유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이 보류지를 매각하여 조합원 분담금에 충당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나오는 보류지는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이 스물여덟 개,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삼 평형이 한 개, 상가는 전용 이십 평과 전용 이십일 점 칠 평 두 개 포함 총 서른한 개가 진행됩니다. 진행 방식은 최고가 입찰 방식으로 공개 매각입니다. 조합 내정가는 이십오 평이 삼십오억으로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고 삼십삼 평은 사십오억의 구성, 상가는 십사억 천만 원과 십오억입니다. 아파트는 주로 이 단지 저층으로 구성되어 있어 일부 유찰될 가능성도 있고, 어, 또 단독 응찰되는 물건도 있을 듯 합니다. 도면과 입지를 보시고 잘 선택하신다면 좋은 가격에 좋은 물건 낙찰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찰 기간은 사월 칠일부터 사월 십팔일 두 시까지 총 십 일간이고 인터넷 나라 장터로 들어가시면 입찰 양식 등 필요 서류를 다운받아서 진행하시거나 재건축 조합 사무실에 방문해서 필요 서류를 수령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낙찰되면 사월 이십오일 이전에 조합 사무실에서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조합 사무실 위치는 신사역 사 번 출구 오 번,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소는 서울시 서초구 나루터로 십이 길 삼십오 우영빌딩 육 층입니다. 입찰 방식은 동호수별 일 인 이상 유효한 자격의 입찰자 중 최고가 낙찰자가 결정되며 이 최고가 낙찰자 포기 시 차순위 입찰자가 선정될 수도 있습니다. 공동 입찰의 경우 입찰자 전원이 계약 시 참여해야 합니다. 계약금은 낙찰 가액의 십 퍼센트, 중도금, 잔금은 입찰 지침서에 나와 있습니다. 입지 분석과 시세, 예상 낙찰가를 알고 싶으신 분은 저희 부동산 넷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메이플 보류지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즉, 전세를 안고 매수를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조합원 매물과 달리 추가 분담금이 없고 낙찰 금액이 총액이라, 총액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전세 시세는 이십오 평이 십이억 후반에서 약 십삼억대에 진행 가능하고 삼십삼 평은 십육억 후반에서 십칠억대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상가에 대한 입찰 안내입니다. 입지는 메이플 단지 내 상가 지하 이 비 백십구 호, 비 백이십 호입니다. 백십구 호는 전용 이십 평, 조합 내정가는 십사억 천만원, 계약 면적은 사십일 점 오 평이고 평당가는 삼천삼백구십칠만 원입니다. 백이십 호는 전용 이십일 점 칠팔 평, 조합 내정가는 십오억, 계약 면적은 사십오 점 일 평이고 평당가는 삼천삼백이십육만 원 되겠습니다. 좀 저렴한 편입니다. 백십구 호는 조합원가의 백오십 퍼센트, 백이십 호는 조합원가의 백사십팔 퍼센트 책정된 것입니다. 일반 분양가는 이보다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어, 상가의 위치는 지하철 잠원역 이 번 출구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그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매우 좋은, 음, 입지입니다. 메이플 상가 지하층 엠디 구성은 약 오십 퍼센트를 대형 슈퍼마켓으로 입점하기 위해서 일반 분양분으로 구성해 놨고, 여섯 개 호실은 푸드코트로 현재 돈가스 등 모두 입점 계약이 된 상태입니다. 지하층의 조합원 매물은 현재 거의 임대 계약이 맞추어 있어 공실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어, 또한 상가 일반 분양이 곧 공고될 예정입니다. 어, 혹시 보류지에서 폐찰되시더라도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사오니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금액이 문제지만요. 어, 메이플의 입주나 투자, 입점을 원하시는 분은 오래전부터 영업해오고 있는 저희 부동산 넷에 맡겨주십시오. 재건축 입주권 특성상 권리관계도 복잡하고 절차도 살필 것이 많아 경험이 많은 부동산 넷에 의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재건축 전부터 주민과 함께한 저희 부동산 넷은 계약부터 입주까지 책임중개로 고객 만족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메이플자이 상가 입주 시 저희도 다시 일 층으로 입점 예정입니다. 좋은 인연이 되어 오셔서 따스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